오늘은 트럼프 행정부에서 두 명의 장관이 나와서 인터뷰를 한 내용이 있습니다. 지금 증시의 주요 변수인 트럼프 움직임을 예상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자료니까요. 요거를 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트럼프가 또 관세 폭탄 하나 터뜨렸죠. 이 내용을 시작을 할까 하는데 유럽이 지금 미국에게 기싸움 밀리지 않겠다 이런 의지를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유가 미국의 철강 알루미늄 관세에 대응하는 의미로 다음 달부터 미국산 위스키에 오십 퍼센트 관세를 매기겠다 이렇게 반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굉장히 강경한 어조로 이유는 오직 미국을 이용하기 위한 목적으로 탄생한 곳인데 여기서 더러운 오십 퍼센트 관세를 부과했다. 이 관세가 즉각 폐지되지 않으면 미국은 프랑스와 다른 이유 국가에서 나오는 모든 와인과 샴페인, 알코올 제품에 이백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오늘 장은 이런 소식을 기반으로 흘러갔습니다. 먼저 씨엔비씨와 인터뷰한 베센트 재무장관 인터뷰부터 소개를 해드립니다. 질문자인 사라가 질문합니다. 지금 상황이 너무 불안하지 않느냐? 변동성 너무 커지고 있다. 증시 고점에서 거의 십 퍼센트 떨어졌다. 가장 지금 보고 싶은 그런 질문이겠죠, 사람들이. 그러니까 베센트가 얘기하기로 답변 이미 짐작하시겠지만 우리가 집중하는 건 실물 경제고 실질 경제고 우리가 목표하는 건 장기적인 시장의 상승이다. 내가 삼십오 년간, 이분도 월가 출신이니까요. 삼십오 년간 시장을 지켜봤는데 시장은 큰 변동에 취약하다. 이렇게 변동이 커지면은 원래 많은 포지션이 정리되는 거다. 그래서 우리는 단기로 보면은 주식이 리스크가 커질 수 있다는 걸 아는데 그래서 우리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시장을 보고 있고 오늘이나 내일, 다음 주에 시장이 어떻게 될지 예측할 수는 없지만 올바른 정책을 시행하면 실질 소득이 늘고 직업 늘고 자산 상승을 위한 기초가 마련될 것으로 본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라가 지금 미국 주식 투자하는 비중이 미국인 육십이 퍼센트인데 지금 이십 년 만에 가장 높은 비율이다 이렇게 반론합니다. 근데도 백악관은 증시를 신경을 안 쓰나요? 라고 물으니까 베센트는 걱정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작은 변동성은 걱정하지 말라는 거다. 증시는 장기적으로 보면 안전하고 좋지만 단기적으로 보면 리스크가 커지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고 있는 거다. 이렇게 디펜스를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의 그 관세 얘기합니다. 유럽 수뢰 이백 퍼센트요? 아, 이건 어떻게 보시나요? 이게 시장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걱정을 안 하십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결국은 시장에서 우려가 다음에 이게 뭐가 올까? 이 불안감, 불확실성이 증시를 흔드는 그런 변수인데 관세가 오르고 상대방이 보복을 하게 되면 다시 이걸 어떻게 반응할지 예측이 안 된다. 하지만 트럼프는 무역 갈등을 해소하는데 상호주의적 접근을 하고 있고 결국 다른 나라들이 관세를 내리게 하는 게 목표다. 그러니까 결국 돌려 말한 것이죠. 관세 때문에 오는 불확실성은 견뎌라. 우리가 참고 견디면 반드시 장기 상승을 가져다 주겠다. 이렇게 돌려 말한 것으로도 볼 수 있겠습니다. 러트닉 상무장관과도 인터뷰가 있었습니다. 결국은 러트닉 얘기는 영국과 멕시코는 미국과 싸우지 않는다. 걔네들은 반응하지 않았잖아. 영국도 반응하지 않았잖아. 멕시코도 반응하지 않았잖아. 그래서 얘네는 칭찬이죠. 칭찬. 잘했다. 하지만 고전적인 방역 조치를 취하는 나라는 트럼프 대통령이 강력하고 힘있게 대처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결국 계속 맞서면 가만 안 놔둔다는 얘기죠. 캐나다 얘기도 합니다. 이 캐나다가 미국의 관세 인상에 대해 보복 조치를 취하는 이유는 걔네가 선거를 앞두고 있기 때문이다. 이거에 무역전쟁이라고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들은 표를 얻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트럼프가 나토 사무총장 이 마르크 뤼터와 만나기도 했는데요. 이분은 십오 년 정도 네덜란드 총리를 하신 분입니다. 이 나토 사무총장은 확실하게 유럽이 이 방위비를 증가시키고 있다, 재확인을 합니다. 최근 몇 주 동안 유럽이 팔백억 달러 규모 방위 지출 패키지를 발표를 했고, 독일은 잠재적으로 오천억 달러까지 늘릴 수 있고 더 많은 나토 회원국들이 더 많은 방위비 지출을 약속을 했다. 그래도 우리는 지금 러시아와 중국에 비해서 밀리고 있기 때문에 무기 생산 더 해야 되고 더 많이 만들어야 된다, 이런 얘기하고요. 트럼프 대통령 역시 같은 얘기를 하죠. 나토와 함께 방위비 지출을 더 늘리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다. 우리는 더 많은 무기를 만들어야 하고 나토를 재정비해야 된다. 결국 이렇게 방산주 테마 꺼트리지 않는 모습 연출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얘기 나온 김에 트럼프 에스엔에스 메시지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 월저널에 대한 맹공입니다. 해석하자면 이 글로벌리스트 월저널은 걔네들이 뭘 하고 있는지 뭘 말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전혀 모른다. 그들은 이 유럽연합의 오염된 생각에 지배되고 있다. 유럽연합은 주로 이 미국을 괴롭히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다. 이 월저널의 사고방식은 굉장히 구식이고 약하고 아주 미국에 나쁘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마라. 우리는 모든 걸 이길 것이다. 달걀 가격 내려가고 오일도 내려가고 금리는 내려가고 관세와 관련된 돈은 미국으로 쏟아질 것이다. 당신이 두려워할 것은 오직 두려움 자체다. 이런 내용입니다. 어떤 맥락이냐면 월저널이 기사를 썼어요. 화요일에 씨이오 모임이 있었는데 이때 그 얘기가 나온 날이죠. 트럼프 대통령이 철강 알루미늄에 대해서 세금을 두 배로, 관세를 두 배로 올리겠다. 이렇게 보도가 나오니까 씨이오들이 사실 비웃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들 말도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이상하다 이렇게 반응 보였지만 정작 아무도 공식적으로 얘기하기는 꺼렸다는 겁니다. 다들 몸을 사렸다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과 진행된 공식 질의응답에는 굉장히 예의 바른 태도를 보이고 태클을 아무도 걸지 않았다는 것이죠. 근데 월저널 보도대로라면 뒤에서 다 씹었다는 겁니다. 또 즉석 설문조사를 했는데 그럼 너네들이 비공식 얘기였습니다. 공개적으로 대통령에게 반발 메시지를 언제 낼 수 있겠느냐 이러니까 응답자의 사십사 퍼센트는 한 이십 퍼센트 증시가 떨어지면 낼 수 있다. 이십이 퍼센트는 삼십 퍼센트 떨어지면 낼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이십사 퍼센트 거의 사분의 일은 아예 안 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왜냐? 지금 트럼프와 측근들한테 밉보이면은 회사에 뭔 불이익을 받을지 다들 걱정을 하고 있다. 그래서 공개적으로 들리는 말이랑 씨이오들이 하는 말과 비공식적으로 들리는 말이 완전히 다르다. 이게 월저널의 보도의 맥락이었습니다. 월, 트럼프는 이게 월저널의 의도적인 갈라치기라고 보고 월저널을 맹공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미국 분위기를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자료였다고 생각합니다.
월가에서는 여튼 목표치, 목표 증시를 좀 내리는 추세인 건 확실합니다. 월가의 대표적인 강세론자로 볼 수 있는 야데니 리서치의 야데니 역시 조금 내렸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의 가장 최상의 bull 시나리오를 기존의 칠천으로 봤는데 지금 육, 이거를 육천사백으로 내렸습니다. 물론 여전히 현 지수 대비는 낙관적이긴 하지만 강세론자 야데니조차 목표치를 낮출 정도로 지금 미국 증시에 대한 투심이 좋지만은 않다. 야데니도 지금 트럼프 관세와 고용 줄이는 그런 액션 때문에 시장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 이런 거는 인정을 해야 된다. 이렇게 쓰고 있고요. 야데니는 사실 트럼프가 되자마자 십 년 안에 작년 십일월이었죠. 그러니까 트럼프가 선거에 이기자마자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이 십 년 안에 일만 갈 수 있다. 이렇게 예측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의 정책에 기본적으로 찬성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럼 이번에 왜 낮췄냐? 이렇게 트럼프가 관세에 진심일 줄은 몰랐다. 그 점에 내가 판단하는 미스가 있었다. 가장 큰 놀라움은 유세 때마다 트럼프가 관세가 너무 좋다고 말했을 때 그게 과장이 전혀 아니었다는 점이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장 지금 십 년물 금리는 다시 관세 우려 불거지면서 침체 내러티브가 좀 돌아오면서 내려가는 모습 보였고요. 어제 좀 반등했던 장은 오늘 좀 하락했습니다. 여전히 보시면은 벅셔 해서웨이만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오늘 피피아이가 나왔죠, 여러분. 예상치를 밑도는 양호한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세부 수치에 조금 관심을 기울이기도 했는데요. 어제 티미라우스가 지적했듯이 제가 어제 보여드렸죠, 장표로. 어제 떨어진 항공요금이 있었는데 이게 피씨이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왜냐면 피씨는 이거를 피피아이로부터 가져온다 이런 거였죠. 근데 오늘 보니까 그런 비슷한 지적이 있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런 요소들 있죠. 뭐 항공요금, portfolio management, physician care, 뭐 의료, 홈 헬스 이런 것들이 피피아이 세부 지표인데 이런 세부 지표들이 바로 피씨이랑 연결된 지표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보니까 잘 떨어지다가 다시 올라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내용을 종합하자면 이번에 씨피아이 잘 나오고 피피아이 잘 나왔지만 결국 월말에 나오는 피씨이가 예상과 다르게 높을 가능성이 있다. 이런 분석입니다. 여튼 지금 십 년물 금리가 최고 지금 논의 핵심 아닙니까? 이게 금리에 영향을 미치고 그 십 년물 금리가 증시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알긴 아셔야 되는데, 하지만 이런 정말 detail of detail 이런 세부 항목에 우리가 너무 매몰될 필요는 없고요. 이런까지 어떻게 다 일일이 보고 투자하겠습니까? 다만 이런 것만 알고 가시면 되는 거죠. 이번에 낮게 나온 씨피아이, 피피아이에도 불구하고 피씨이가 우리의 뒤통수를 칠 가능성이 있다. 이 정도 경각심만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월가월부 구독과 좋아요, 많은 사랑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